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삼일 뉴스와이 플러스 시작합니다. 화재로 잿더미가 된 대구 서문시장 사 지구 재건축 사업 갈등이 구 년째 이어지면서 상인들의 불만과 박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열린 서문시장 사 지구 시장정비조합 총회에서 시공사를 상대로 한 선정 무효 안건이 부결됐습니다. 이 시공사는 지난해 오월 조합 총회를 거쳐 재건축 사업 시공사로 선정됐으며 이날 투표에서 찬성 이백사십사 표, 반대 이백삼십칠 표, 기권 및 무효 열세 표로 해당 안건은 참석자 과반의 표를 얻지 못해 시공사 지위가 유지됐습니다. 시공사 측은 투표 결과에 대해 환영한다면서 빠른 착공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조합 측은 시공사를 갈아치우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기권 처리된 표들이 많은데 대부분 찬성 입장이라는 게 조합 측 주장입니다. 사지구 조합장은 양측 모두 절반을 얻지 못해 이후 조치는 조합원들의 얘기를 들어봐야 한다며 안건을 재상정할지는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조합원들은 서문시장 이 지구는 육 년 십 개월 만에 모든 공사를 끝냈는데 사 지구는 구 년째 아무 진전이 없어 답답하다며 조합원들을 위해서라도 시공사와 조합 모두 원활한 합의를 이뤄 서둘러 재건축 공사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를 키운 것으로 알려진 콘크리트 둔덕 형태의 localizer 구조물이 포항 경주에도 있는 것으로 나타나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인천국제공항 등 전국 열세 개 공항의 localizer 등 위치와 재질 등 실태를 조사한 결과 무안공항을 비롯해 총 일곱 개 공항에서 항공기와의 충돌 시 쉽게 부서지지 않아 피해를 키울 것으로 우려되는 localizer 시설이 발견됐습니다. 일곱 개 공항 가운데 우리 지역에서는 포항 경주공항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국토부는 항공사 안전체계를 보다 정밀하게 진단하기 위해 점검 대상을 열한 개 국적 항공사 전체 기종으로 확대해 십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종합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사고기종 보유 항공사는 제주항공이 서른아홉 대로 가장 많았으며 다음으로 티웨이항공, 진에어, 이스타항공, 에어인천, 대한항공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수 나훈아가 자신의 은퇴 마지막 공연에서 언급한 정치권에 대한 지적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지난 십이일 열린 콘서트에서 관객들에게 여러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인정하겠다. 그런데 저것들이 뭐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절대 용서 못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지난 십일 공연 발언에 대해 정치권 인사들이 비판한 것에 대한 입장입니다. 그는 국회의원인지 도지사인지 잘 들으시라. 나보고 뭐라고 하는 저것들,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안 그래도 작은 땅에 선거할 때 보면 한쪽은 벌겋고 한쪽은 퍼렇고 미친 짓을 하고 있다면서 동서화합이 돼야 한다. 우리 후세에 이런 나라를 물려주면 절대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훈아는 이날 공연을 끝으로 오십팔 년간 가수 활동을 마무리했는데 이 기간 동안 열한 명의 대통령을 거쳤다며 역대 대통령들의 사진을 대형 화면에 띄우기도 했습니다. 그는 박정희부터 윤석열까지 열한 명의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저는 아직도 노래를 하고 있다고 관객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오십팔 년의 가수 생활 동안 여러 굴곡이 많았던 우리 시대의 어른으로서 나훈아가 던진 화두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한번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지난해 삼성전자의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중국 업체들에 밀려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지만 일 위 자리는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에 따르면 지난해 삼성전자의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십구 퍼센트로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 퍼센트에 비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 위인 애플도 전년 대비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인 중국 샤오미는 이 년 연속 점유율이 일 퍼센트포인트씩 높아져 지난해 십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사 위와 오 위는 모두 중국 업체인 오포와 비보가 차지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일 위 자리를 지킨 것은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A 시리즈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인공지능 기능을 장착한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이전 제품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였으며 특히 서유럽과 미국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다는 평가입니다. 대구시의 명물로 자리 잡고 있는 대구 시티투어가 설 연휴를 앞두고 특별 노선을 운영합니다. 오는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운영되는 대구 시티투어 특별 노선인 예감투어는 겨울철 실내 관광지인 문화공간과 연계해 예술과 감성을 담은 프로그램으로 매주 토요일, 일요일 모두 열네 차례로 운영됩니다. 코스는 최근 부속동을 확장한 대구미술관과 지난해 구월 개관한 대구간송미술관을 시작으로 개관 삼십 주년 기념 특별전이 열리는 국립대구박물관, 미디어아트로 꾸며진 대구섬유박물관으로 이어집니다. 탑승객에게는 대구미술관과 대구간송미술관 관람료의 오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가 각각 할인됩니다. 예감투어는 인터넷과 전화로 예약한 후 이용할 수 있으며 이용요금은 성인 일만 원, 중고생 팔천 원, 어르신 어린이 장애인 육천 원입니다. 일월 십삼 일 뉴스와이 플러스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